힘이 되는 복지, 희망을 주는 복지를 추구하는 여러분의 희망사다리 조박사 TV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35회 짝수형 이어서 실기 문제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6번 경관영양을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36번 몇 번일까요? 네, 영양액 주머니를 위장보다 높게 간다. 높은 위치에 간다가 정답입니다. 37번 누워있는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왼쪽 편마비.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다. 정답입니다. 5번. 네, 37번. 38번. 약물의 성분과 효과가 유지되도록 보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38번에 알약은 건조한 곳에 보관을 해야 되고요. 39번입니다. 대상자에게 안연고를 투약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눈꺼풀 밖으로 나온 연고는 생리식염수를 적신 멸균솜으로 닦아내면 되고요. 대상자에게 안연고를 투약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눈꺼풀 밖으로 나온 연고는 생리식염수를 적신 멸균솜으로 닦아낸다가 정답입니다. 40번 정맥주사 바늘을 제거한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비비지 않고 누르는 이유는 뭘까요? 네, 피멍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정맥주사 바늘을 제거한 뒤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이렇게 비비지 않고 누르는 이유는 피멍 발생 예방. 41번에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가 화장실을 안전하게 사용하도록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41번 변기 옆에 안전손잡이를 설치한다. 네, 나머지는 다 틀린 내용이고요. 41번 1번 정답이고요. 침대에서 누워 지내는 대상자의 침상 배설을 돕는 방법은 42번은 항문이 변기 중앙에 위치하도록 대준다. 이게 정답이고요. 43번에 대상자가 이동변기에 배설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43번은 변기통 안에 화장지를 깔아주는데 깔아준다가 정답입니다. 44번에 유치 도뇨관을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유치 도뇨관, 금기사항이 없으면 수분 섭취를 하도록 권장을 하고요. 45번에 기저귀를 사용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45번에 오염된 기저귀는 바깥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버린다. 오염된 기저귀 바깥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버린다. 45번에 3번이고요. 46번입니다. 대상자의 구강 청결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위쪽 잇몸과 이를 닦은 후 아래쪽 잇몸과 이를 닦는다. 위쪽 잇몸과 이를 닦은 후 아래쪽 잇몸과 이를 닦는다. 위쪽부터 먼저 닦고요. 네. 구강 청결을 돕는 방법 46번, 47번입니다. 두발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여 대상자의 머리를 청결하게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47번에 두발 전용 세정제를 바른 후 거품이 나게 마사지를 한다가 정답입니다. 두발 세정을 한 후 거품이 나게 마사지한다. 대상자의 목욕을 도울 때 따뜻한 물을 자주 뿌려주는 이유는 뭘까요? 목욕을 도울 따뜻한 물을 자주 체온 유지를 위해서입니다. 목욕할 때는. 자, 대상자의 침상 세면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코털이 코 밖으로 나와 있으면 깎아준다. 정답이고요. 50번 편마비 대상자의 하의를 갈아입을 때 벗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있습니다. 두 다리를 모아 무릎을 세운 다음 두 팔과 두 발을 바닥에 지지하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그다음에 건강한 쪽을 벗긴 다음 마비된 쪽을 벗기는 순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이고요. 51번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체위 변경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51번. 욕창이 있으면 체위 변경 횟수를 더 늘려야 되겠죠. 52번. 52번. 사지마비 대상자를 침상에서 일으켜 앉힐 때 지지해야 하는 때는 신체 부위는 어느 게 안전한 자세죠? 네. 51번입니다. 1번. 1번.
네. 53번. 대상자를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이동시키는 순서는 53번에 휠체어를 자동차와 비스듬히 되도록 놓고, 그 다음에 휠체어의 잠금 장치를 고정한 다음에 휠체어를 비스듬히 놓고 잠금 장치를 한 다음에 대상자의 엉덩이를 휠체어에 이동시켜서 두 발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된 쪽 무릎을 지지하며 자동차 시트에 앉힌 후 대상자의 엉덩이를 좌우로 이동시켜 자동차 시트에 깊숙이 앉게 한다. 이런 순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4번. 네. 54번. 왼쪽 편마비 대상자가 바닥에서 휠체어로 이동할 때 돕는 방법은, 왼쪽 편마비 대상자를 몇 번일까요? 이렇게 동그라미 쳐진 부분을 잘 보시면 무릎하고 손을 가까이 하고, 네, 2번입니다. 2번, 54번은. 55번은 보행 벨트를 사용하여 편마비 대상자의 보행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55번은 몇 번일까요? 보행 벨트. 대상자의 마비 쪽 뒤에서 보행 벨트 손잡이를 잡는다. 55번에 4번. 다음 복지용구 용도로 옳은 것은 56번은 침상에서 용변을 해결할 때 이동형 변기를 쓰죠. 대상자의 감염 예방하기 위한 물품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사용한 카테터는 분비물이 빠지도록 물에 담가둔다. 이게 정답이고요. 58번. 대상자의 낙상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58번은 조명은 자다가 깨도 켤 수 있도록 가까이 두고요. 58번. 화재가 발생할 때 소화기를 사용하는 순서 몇 번일까요? 소화기 59번은 안전피를 뽑은 다음 노즐을 손잡이로 잡고 안전 레버를 당긴 다음 이제 다가 마지막에 분사를 하게 되는 거죠. 4번이 정답이고요. 60번. 고혈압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저염 조리 음식은 고혈압 대상자 카레가루를 입혀 구운 삼치, 이것도 저염식이죠. 나머지는 살펴보시고요. 61번.
재가 대상자의 주거 환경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다리 간격이 넓은 식탁을 사용한다. 제가 안전하게 다리 간격이 넓은 식탁을 사용한다. 정답이고요. 62번. 대상자가 외출할 때 동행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구체적인 외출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실천하시고요. 요양보호사의 요구사항 우선하는 게 아니고 요양보호사의 개인 업무 병행 안 되고 외출 만족 정도를 보호자에게 확인한다. 보호자는 외출할 때 만족도를 잘 모르겠죠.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할 경우 동료 요양보호사 상의한다. 예기치 못한 기관에 보고해야죠. 63번에 인지기능이 저하된 치매 대상자의 일상생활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익숙한 사람과 규칙적으로 생활하게 한다. 인지기능이 저하된 새로운 습관 안 되고 여가 활동을 침상에서 하면 안 되고 가구를 너무 자주 바꾸면 안 되겠죠. 할 수 있는 일을 서서히 줄여. 할 수 있는 일을 늘려야죠. 혹시 64번은 치매 대상자가 시설 에서 반복적으로 집에 언제 가요? 라고 할 때 대처 방법은 마당에 꽃을 보러 나가자고 한다. 관심을 돌려서. 네. 65번은 치매 대상자의 음식 섭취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치매 말기에는 갈거나 으깬 걸쭉한 음식을 준다. 65번 정답이고요. 66번에 집안에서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녀와의 추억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67번 밤에 숙면을 할 수 있도록 낮에 졸고 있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말을 걸어주고요. 67번에 68번 망상이 있는 치매 대상자가 다음과 같이 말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내 밥에 농약을 넣어서 죽을까봐 안 먹어 이럴 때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같이 드세요. 안심시켜드리고. 69번은 목욕을 시키기 위해 치매 대상자 옷을 벗기려 하자 거칠게 발버둥 칠 때 대처 방법입니다. 69번에 목욕을 중지하고 조용한 방에서 쉬게 해야죠. 억지로 하면 안 되고. 70번에 치매 대상자가 해질량만 되면 다른 대상자의 사물함에서 옷을 꺼낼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어르신 옷을 같이 찾아봐요. 이렇게 한다. 치매 대상자가 이제 사물함에서 옷을 꺼낼 때 다른 대상자 어르신 옷을 같이 찾아봐요라고 이끌고. 71번에 치매 대상자의 바지를 내려 성기를 노출하고 있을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71번에 바지가 불편하신가 보네요. 네. 72번 대상자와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72번 몇 번일까요? 대상자를 몸을 약간 비언어적 의사소통. 73번 나 전달법을 적용한 반응으로 옳은 것은 어르신 요즘 계속 누워만 계시니 오늘은 저와 산책하러 나가요. 대상자 누워서 텔레비전을 바라보다가 나가기 귀찮아 그냥 누워있을래 이랬어요. 70. 나 전달법. 누워만 계시니 근력이 떨어질까봐 걱정이 돼요. 이런 식으로 나 전달법. 나를 중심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간다. 전달법. 74번은 시각장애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74번은 촉각을 이용해서 사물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고요. 청각 기능이 저하된 대상자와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밝은 장소에서 입을 크게 벌리며 말한다. 입모양을 보고 대화를 하니까 그렇죠. 요즘에 마스크를 많이 끼워서 이 청각 기능이 저하된 어르신들은 입모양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좀 어려움이 있죠. 75번. 자, 76번. 지남력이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76번에 장사날조 시간에 대해 자주 인식을 시켜드려요. 지남력이니까. 지남력이 떨어져 있으니까. 77번에 대상자가 떡을 먹던 중 갑자기 양손으로 목을 잡고 괴로워할 때 대처 방법. 하임리히 기법으로 걸려있는 목을 빼내는 1번 자세가 정답이고요. 78번 손목 골절이 의심되는 대상자를 위한 응급처치 방법으로 옳은 것은 네, 냉찜질 한다. 냉찜질. 3일 이내는 냉찜질, 그 이후는 온찜질. 79번 대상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할 때 자동 심박 충격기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제세동을 위한 충전 중에는 가슴 압박을 해야 되고요. 자, 80번입니다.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대상자에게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양팔의 팔꿈치를 곧게 펴서 가슴을 압박한다. 네. 이상 실기 문제 45문제를 빠르게 살펴봤습니다. 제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34회 기출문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